고수온 피해가 이제는 먼바다 흑산도까지 닥쳤습니다. 수온이 28도를 웃도는 날이 이어지면서 양식 우럭들이 대규모로 폐사해 섬 어민들이 절망에 빠졌습니다. 안준호 기자입니다.
부패한 우럭들이 흰 뼈를 드러낸 채 양식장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몸통의 살들은 떨어져 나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지난주 나흘 연속 28도 이상의 고수온을 기록했던 흑산도. 뜨거워진 바닷물에 양식 우럭들이 줄줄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부패한 개체들로 양식장이 오염되다 보니 그나마 살아남은 우럭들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죽으면서 깔아앉으면서 오염이 되다 보니까는 가면 갈수록 폐사율이 상당히 높다고 봐야 돼. 우리가 눈으로 육안으로 보지 못하는 폐사양이 지금도 물속에 많이 있어.
폐사한 지 이틀이 된 조피 볼락입니다. 바닷물이 따뜻하다 보니 부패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50여 개 어가 어민들의 주요 일과는 떠오른 우럭 사체들을 건져내는 일입니다. 갑판마다 쌓인 사료용 포대자루 속에는 썩어버린 우럭과 파리가 들끓습니다. 한 양식 어가에서 생긴 우럭 사체들만 모두 20여 톤. 처리할 곳도 없다 보니 사료 자루에 담아 육상 냉동 창고로 옮겨둔 상태입니다.
나오는 액체들 때문에 냉동실 바닥은 이제 못 쓰게 돼버리고 사료들까지도 냄새가 다 배겨버리니까 지금 냉동실 관리조차도 안 되고.
전남에서는 올여름 현재까지 우럭과 넙치, 전복 등 어패류 1,900여만 마리가 고수온 피해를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상기후에 따른 기록적 폭염에 백길로 100km 떨어진 먼 바다까지 바닷물이 끓어오르자 어민들은 목이 메입니다.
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여기에 그냥 모든 것을 다 가족들이 다 여기에 매진해서 올인을 한 것인데 그 착잡한 마음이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지금까지 신안군청에 공식 신고된 고수온 우럭 피해는 8곳 어가에서 2만 1,000마리. 하지만 어민들은 흑산도에서 양식하는 전체 1,070만 마리 가운데 전체의 10% 100만 마리 이상이 사실상 폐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수온 피해가 집중되는 8월 말을 앞두고 있어 피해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